여러분 안녕하세요. 롱장입니다. 빙하. 결국 제 생각대로 돌아갑니다. 맞죠? 여태까지 행동을 보면 앞으로의 행동이 어느 정도 예상이 되는 건데 구월 칠일 일요일, 일요일날 나오는 거 처음 봤습니다. 금요일도 잘 없는데 일요일날 갑자기 부동산 공급 대책 발표회를 개최를 했습니다. 발표가 아닙니다. 발표회 개최가 맞습니다. 뒤에서 설명을 드리고요. 저는 언론의 반응을 좀 보고 나서 영상을 다시 만드는 건데요. 역시 제 예상대로 한국의 언론은 정상이 아니고 현재 국민들의 어떤 정보 아니면 정서, 이 흐름이 뭔가 좀 이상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많이 짓는다. 몇 년까지 많이 짓는다. 그리고 왜 이렇게 착공이란 단어를 많이 인용하나 했는데 역시 언론용이더라고요. 그래서 할 말이 없는데 어, 이거에 대한 총평 그리고 이제 양질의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켰습니다. 정규 강의 이십사 기 접수 기간이 삼 일 남았습니다. 그리고 아, 제가 정부 지금 발표 보고 말씀드리는 건데요. 꼭 들으세요. 그냥 농담 아닙니다. 저 이십이 기까지 반드시 들으라는 얘기 한 적 없습니다. 지금 이거 믿고 집을 마련 안 한다? 아, 저는 찬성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아래 링크 통해서 자세한 내용이나 데드라인이나 접수 가능하시고요. 새로 나온 신규 클래스나 책이나 제 상황도 아래 링크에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 지금 국토부 장관님은 좀 메신저를 좀 얘기를 할게요. 잼버리 하셨던 분이고요. 민들레 학교 교장 선생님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진보, 이 민주당 내에서도 사상 교육을 하시는 분인 건데 당연히 공공, 나라가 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좋아하셔서 뭔가 파격적인 정책이 나올지도 모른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칠월, 팔월 좀 많이 기다렸는데 두 달 동안 되게 오랜 시간 동안 공급 계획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전 이해가 안 됐던 게 지금 이건 저 부동산 좋아하는 분들이 이제 채널에 많이 계시니까 댓글을 많이 부탁드리는데 지금 공급 계획을 이렇게 한가하게 오랫동안 만들 때가 아니에요. 이렇게 여유 가지면서 공급 계획을 만들고 있을 때가 절대 절대 아니에요. 지금 공급 계획을 미친 듯이 해야 되거든요. 왜냐? 이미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은 공급이 망해 있거든요. 그럼 정부가 월급 받는 이유가 뭐예요? 주거 안정, 내 집 마련 돕기, 주거 이전의 자유, 옮겨 타기, 양질의 주택 이런 거 아니에요? 이럴 거면 그 자리에서 왜 앉아서 월급이랑 세금을 받아 쳐드시는 거예요? 일을 똑바로 할 게 아니면? 차라리 나 시켜줘요. 내가 일을 아마 백 배 이상 잘할 가능성이 매우 높거든요. 물론 안 하죠. 그 돈 받고 안 하는데 아 정말 제가 한숨이 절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분이 시장을 좀 면밀히 들여다보고 수급을 중심으로 시장을 파악해서 정부의 공급 대책을 세울까 의심을 했는데 아, 이게 도대체 두 달 동안 걸려서 이걸 만든 이유를 저는 전혀 모르겠고요. 내용이 심각합니다.
일단 여러분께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반쪽짜리 발표입니다. 왜냐? 상세한 내용, 자금 조달 계획이 빠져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급하게 발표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변의 의견을 물어보니까 일요일에 발표한 이유 그 자체가 지금 요번에 조지아주 현대랑 엘지엔솔 그 공장이 털렸잖아요. 그리고 이제 한국의 많은 분들이 피해를 입으셨는데 이 언론을 덮기 위해서 이 타이밍에 발표했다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을 정도로 타이밍이 이상하고요. 미완성본입니다. 결국 이거예요. 엘에이치가 직접 시행을 하겠다. 자, 이거 정말 민주당스러운 발상이죠. 제가 라이브 때 말씀드린 거 한 번만 더 반복을 해드릴게요. 엘에이치가 시행하면 주택 공급이 빨라지고 양질의 주택을 저렴하게 공급할 수 있으면요. 답변해보세요. 누구든 좋아요. 그동안 왜 안 했습니까? 그동안 과거 정권들은 다 바보인 것 같으세요? 김대중, 노무현, 이명박, 박근혜, 뭐 문재인, 윤석열 다 바보 같으세요? 몰라가지고 안 했던 것 같으세요? 시행이 뭡니까? 뭔가를 개발하는 거죠. 개발하면 뭐가 뒤따르죠? 리스크가 뒤따릅니다. 그런데 어떤 시행하는 사람이 감당하는 리스크에는 관심이 없고 어쩌다가 돈을 많이 벌면 그걸 가지고 악마화시키기 바빴던 게 우리 사회이기 때문에 관심이 없었던 건데 시행하다가 망한 사업자 셀 수 없이 많습니다. 전부 다 대장동처럼 대박나는 게 아니에요. 나라가 직접 도와주면 모르겠지만요. 자, 그러면 엘에이치가 직접 시행하다가 적자가 나면 누가 책임질 거예요? 책임질 사람 별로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적자 날 사업은 안 하게 돼 있죠. 리스크를 감당 안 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또 국민을 속이고 있던데 엘에이치가 시행자가 되면은 한국의 굴지의 시공사가 좋아가지고 도급계약을 맺고 집을 지어줄 것 같아요? 엘에이치가 시행자인데 래미안 지어주고 지에스 자이 지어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짓다가 잘못 지으면요? 검단자이 기억 안 나세요? 검단자이 기억 안 나시죠? 엘에이치는 책임이 없죠? 지에스건설만 망하게 하면 되잖아요. 자, 그리고 엘에이치가 시행자예요? 그러면 엄청 갑이잖아요? 그럼 압박할 거 아니에요? 그럼 빨리빨리 지으라고 하겠죠? 저렴한 가격에. 저렴한 가격에 돈도 안 되는데 빨리 짓다가 사고 나면요? 엘에이치는 처벌하실 거예요? 시공사만 처벌할 거잖아요. 여기까지 듣고 감이 안 오세요? 여러분이 시공사 대표면 그거 공사하시겠습니까? 자, 그러면 돈을 많이 주면 되지 않냐? 에이, 여러분. 여러분들이 그거 그냥 넘어가신다고요? 엘에이치가 시행자인데 시공사가 돈을 많이 남겼다? 그 기사란, 기사 한 줄 나오면 어떻게 하실 건데요? 난리 날 거잖아요. 여태까지 비리가 있다면 공공 쪽에 더 많았는데 시공사가 돈 버는 건 안 되고 엘에이치가 돈 벌면 되는 거잖아요. 한국 정서가. 그러면 누가 합니까? 자, 그리고 한국 사람들의 이중성을 좀 꼬집어 볼게요. 엘에이치가 짓는다? 그 엘에이치 거잖아요. 그럼 삼 기 신도시가 전부 다 엘에이치 거잖아요. 여러분 엘에이치 들어가서 살고 싶으세요?
엘에이치 사는 분들이랑 가까이 지내고 싶으세요? 뭐 악플 달고 싶으면 다 하세요. 저는 사람들의 어떤 대화를 다 들어봤습니다. 그렇게 원하세요? 여러분이 원하지 않는 집을 지어주면은 그게 공급이에요? 여러분이 원하는 집을 지어줘야지 공급 아니에요? 여러분이 원하는 집을 지을 것도 아니고 시공사가 따라올 것도 아니고 자금 조달 계획 등 구체적인 계획안이 나온 것도 아니고 지금 뭔가 시작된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무슨 공급 계획이에요? 공급 계획 발표안이죠. 이렇게 했던 사람이 누구예요? 변창흠 장관이잖아요. 변창흠 장관도 했던 거랑 겹치는 거 맞아, 많아요. 그리고 재개발, 재건축 아니면 공공택지 이 과정을 빠르게 해준다고요? 뭐 토지 보상도 빠르게 해준다고요? 재개발, 재건축을 간소화시켜준다고요? 다시 여쭤볼게요. 그러면 그동안의 정권들은 바보 천치여가지고 안 했던 것 같으세요? 제 말에는 그렇게 큰 문제가 없을 겁니다. 자, 삼 기 신도시나 공공택지를 빨리빨리 만들겠다? 그러면 토지 보상을 빨리 해야 되겠네요? 자, 여러분, 제가 땅 주인이에요. 오케이? 제가 그 택지를 만들 곳의 땅 주인이에요. 원주민이에요. 그런데 나를 빨리 내보내거나 나랑 빨리 협상하고 싶어요. 어떻게 하면 돼요? 뭐 저기 과일 바구니 들고 오면 될 것 같아요? 꺼지시고요. <laughs> 돈 많이 달라고요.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세금을 미친 듯이 쓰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엘에이치가 시행하다가 적자 나면요, 세금으로 메꿀 거잖아요. 그거 어떻게 할 거예요? 물가 올라갑니다. 그리고 기존의 집값 올라갑니다. 그리고 예전보다 빨리 많이 지어질 거라는 증빙 자료가 전혀 없습니다. 왜? 경험이 없으니까. 시행하는 사람들이 우스우시죠? 저처럼 시행사업하는 사람들이 아주 우습죠? 엘에이치가 하면 다 될 것 같죠? 해보십시오. 알겠습니다. 저도 뭐 그렇게까지 무시하시는데 할 말은 없습니다. 도대체 누가 저 같은 애들이 감당하는 그 리스크를 지고 그 자리에서 월급 받으면서 그 일을 할지 저는 참 궁금하고요. 그리고 하나 더 여쭤봅니다. 엘에이치가 비리 사건이 있었던 걸 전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죄가 뜬 것도 기억을 합니다. 엘에이치가 시행사가 되는 순간 다른 형태의 계약들을 체결하게 될 건데 그 중간에 문제가 없을 건 누가 책임질 겁니까? 어떤 시공사랑 계약하실 건데요? 그건 어떻게 장담하실 거죠? 이상한 얘기라고요? 저는 민주당 못 믿어요. 여러분은 믿으세요? 그리고 나머지 내용도 전부 다 이거예요. 그리고 제가 무엇보다 이거 한마디는 꼭 하고 넘어가고 싶어요. 수요를 억제하고 있죠. 여기 이번 발표에 수요를 억제하는, 대출을 줄이고 수요를 억제하고 뭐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 그 권한을 국토부가 가져오고 앞으로 규제하겠다는 이거를 만들었거든요. 이 사람들은 부동산 업무를 할 자격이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 부동산 공급을 촉진하는 제일 좋은 방법이 뭔지 아세요? 맞아요. 가격이 올라가면 집을 많이 지어요. 저 같은 시행하는 사람이 언제 집을 많이 짓는지 아세요? 부동산 경기가 좋을 때예요. 부동산 경기가 좋다는 게 어떤 뜻이에요? 집값이 올라간다는 겁니다. 집값이 올라가면은 사람들이 집을 많이 사면은 많이 거래하면은 많이 짓습니다. 그런데 거래하지 말라면서요. 집을 사지 말라면서요. 대출받지 말라면서요. 전세도 들어가지 말라면서요. 월세로 살라면서요. 그러면서 공급을 많이 하겠다? 열심히 해보세요.
국민들은 속일 수 있겠지만 저 같은 사람들은 전혀 지금 이게 발표를 왜 한지 자체가 의심스럽고 차라리 올 연말까지 기다렸다가 제대로 된 걸 내는 게 낫지. 이거 지금 사람들이 믿을까요? 이러다가 추석 이후에 시장 한번 자극받으면 그건 누가 책임질 겁니까? 공급이요? 뭐 어떻게 할 건데요? 아, 그 계획대로 할 거라고요? 해본 사람은 있습니까? 어, 저는 어, 예상은 했지만 생각보다 발표가 느려져서 그래도 뭔가 나올까 걱정, 근심 또는 의심을 했는데 이거는요, 제 기다린 시간 때문에 화가 날 정도예요. 내가 이걸 왜 기다렸지? 이딴 걸 내가 왜 신경을 썼지? 말만 있잖아요. 어떻게 하겠다, 이런 개념으로 하겠다. 아니면 토지 임대부로 갈 거예요? 내용 보니까 살짝 그렇게 돼 있던데 전부 다 임대주택으로 갈 거예요? 임대주택에 사는 사람은 나중에 어떻게 위로 올라갑니까? 예를 들어서 삼 기 신도시가 만들어졌다고 쳐요. 뭐 왕숙 신도시라고 할게요. 이 사람 강남까지 어떻게 들어갑니까? 그럼 조국에 있던 얘기 하겠죠. 꼭 강남 가서 살아야겠냐고. 살아야겠으면요. 니네처럼 나도 강남 가서 살아야겠으면요. 왜 니네는 되고 나는 안 되는데요? 이러지 말라는 겁니까? 가재, 붕어, 개구리답게 살라는 거예요? 임대주택 들어간 사람이 위로 올라갈 수 있습니까? 꿈을 꾸지 말라는 거예요? 그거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집값 올라가면 다 줄 거예요? 임대주택인데요? 소득 요건 올라가면요? 돈 많이 벌면요? 쫓아낼 거예요? 외제차는 또 못 사게 할 거예요? 젊은 사람들 외제차 좀 사면 안 됩니까? 전부 다 니네 맘대로. 국민입니까? 인민입니까? 니네가 신이에요? 어떻게 이딴 식으로 일을 합니까? 난 이해를 못 하겠는데. 그리고 악플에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그렇게 잘났으면 네가 해봐라. 내가 하면 이딴 식으로 안 해요, 여러분. 응. 너네 머리로는 내 계획을 절대 읽을 수 없어요. 나는 규제 다 풀어요. 이렇게 물어봐. 야, 그러면 투기꾼들 신나고 돈 많이 벌지 않냐고. 야, 그러면 지금 집값 안 올라갈 거 같니? 올라가면 침묵할 거잖아. 니네 생각대로 하면 더 올라가, 이 사람들아. 잠깐을, 하여튼 잠깐을 못 참아. 하, 조급해가지고 삼 분 라면짜리. 그저 그냥 눈앞에, 눈앞에. 여러분, 이 년 동안 집값 올라가고 나중에 안정화되는 게 좋습니까? 아니면 이 년 동안 묶어놨다가 영원히 폭등하는 게 낫습니까? 후자 쪽으로 가고 있는 건데 국민들이 모를 뿐이죠. 답답해할 여유도 없습니다. 논할 가치도 없고, 어, 이번 정부 정책은 논할 가치가 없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얘기도 상관없는 게 공영방송에서 막 빨아제낄 겁니다. 그러라고 두시고요. 여러분들, 저랑 함께하는 여러분들은 속지 마세요. 부동산 가격 이딴 쓰레기 같은 발표로 절대 못 막습니다. 이걸 믿으세요? 이재명을 믿으세요? 예? 잼버리를 믿으세요? 잼버리가 아주 성공을 했습니까? 참 국민들한테는 엄격하면서 본인들끼리는 이렇게 너그러울 수가 없습니다. 참 할 말이 없는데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가 뭐 길게 얘기하면 더 화가 날 것 같고, 아, 뭐 얘기할 가치도 없고 이 발표에 대해서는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